궁궐 깊숙한 곳, 세상이 감추려 했던 기묘한 왕자가 살았습니다. 그의 기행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겉옷에 인분을 잔뜩 묻힌 채 태연하게 궁궐을 활보하고 눈이 마주친 궁녀에게는 더러워서 가까이 할 수 없다며 극도로 혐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그의 세상 물정 모는 발언이었습니다. 가뭄이 들어 백성들이 굶주릴 때 대신들 쌀이 없다고 아뢰자 그는 꿀떡을 만들고 남은 찌꺼기를 먹으면 된다며 백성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는 바보 같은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세상은 그를 손가락질하며 바보대군이라 불렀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잔혹했던 폭군, 연산군조차 죽이지 않고 내버려뒀던 유일한 왕족, 제안대군 이연의 이야기입니다. 조선 최악의 폭군 연산군조차 죽이지 않은 왕실의 바보로 불린 남자입니다. 하지만 그의 졸기를 기록한 사관은 의미심장한 한 줄을 남겼습니다. 더러는 행사가 예에 맞는 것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거짓 어리석은 체하는 것이라고 하였다고 말입니다. 그는 정말 바보였을까요? 아니면 왕이 될 운명을 타고났기에 살기 위해 평생 바보 연기를 해야 했던 비극적 천재였을까요? 조선 왕실 오백 년 수많은 왕족들이 권력 투쟁 속에서 비극적인 최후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가장 높은 정통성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바보로 만들어 평생을 살아야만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한 왕자가 있습니다. 그의 삶은 조선 왕실 생존사의 가장 기묘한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천사백육십육 년 조선의 궁궐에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연입니다. 그는 아버지 예종이 왕세자 시절에 얻은 유일한 적통, 즉 정실 왕비 안순왕후에게서 태어난 아들이었습니다. 당시 왕실 법도상 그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다음 임금이 될 운명이 확실했습니다. 이처럼 확실한 계승권을 가진 왕손의 탄생은 왕실의 큰 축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운명은 겨우 네 살에 꺾였습니다. 천사백육십구 년 십일월 아버지 예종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제 네 살짜리 원자가 조선의 다음 왕이 되어야 했습니다. 바로 이때 할머니 정희왕후와 당대 최고의 권력을 쥐고 있던 훈구파 대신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어린 원자가 나이가 어리고 총명하지 못하다는 이유를 내세워 왕위 계승을 반대했습니다. 이면에는 훈구파의 수장인 한명회의 사위이자 조종하기 쉬웠던 자을산군을 왕위에 앉히려는 정치적 계산이 있었습니다. 이 인물이 바로 성종입니다. 결국 조선의 왕위 계승 서열 일 순위였던 네 살의 왕자는 하루아침에 왕자와 영원히 멀어진 대군으로 전락했습니다. 왕이 되지 못한 그는 제안대군이라는 호칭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높은 혈통은 그를 끊임없이 위협했습니다. 그는 성종과 훗날의 폭군 연산군에게 언제든 왕위 찬탈의 명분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정치적 위협이었습니다.
당시 왕실 내부에서는 왕권이 불안정할 때마다 그를 중심으로 모종의 이야기가 돌았고, 이는 제안대군에게 치명적인 위협이었습니다. 이 살벌한 궁궐에서 살아남기 위해 제안대군은 평생 동안 세상 물정 모르는 무해한 바보의 가면을 써야 했습니다. 과연 제안대군의 이 기이한 행동은 정말로 타고난 어리석음이었을까요? 아니면 왕의 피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감춘 고도의 생존 전략이었을까요? 왕위 계승 서열에서 밀려난 후 제안대군은 생모인 안순왕후 한씨와 함께 궁궐 안에 머물렀습니다. 제안대군은 비록 왕위에서는 밀려났으나 아버지 예종의 적통이었기에 엄청난 재산과 토지를 물려받았습니다. 그는 왕실 재산을 바탕으로 궁밖 종로 수진방 일대에 호화로운 저택을 짓고 살았습니다. 재산은 당대 최고 수준이었으나 그의 사생활은 재산 규모와는 무관하게 기이했습니다. 그는 왕족의 의무인 후사를 잇는 것조차 거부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십이 세가 된 제안대군은 첫 번째 혼인을 했습니다. 관례에 따라 사도시정 김수말의 딸과 혼인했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왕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기이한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제안대군의 첫 번째 부인 김씨는 절름발이었고 간질을 앓는 등 몸이 매우 병약한 여인이었습니다. 제안대군은 이 부인을 보며 주변에 충격적인 말을 남겼습니다. 부인은 더러워서 가까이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부인과 마주 앉는 것조차 거부했습니다. 이는 당시 조선 사회의 부부 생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비정상적인 행태였으며 왕족으로서 후사를 이을 의무를 저버리는 행위였습니다. 더욱 큰 논란을 낳은 것은 제안대군이 남녀 관계 자체에 대해 극도로 무지했다는 점입니다. 당대의 학자 성현이 쓴 용재총화라는 야사 기록에는 세상의 남녀 관계에 무관심하여 유명해진 남자 세 명을 거론하며 그중 한 명이 바로 제안대군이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당시 호사가들은 그를 남녀의 일을 모르는 바보 중에 상바보로 여기며 조롱했습니다. 이 소문은 궁궐 담장 밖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아들의 이런 기이한 행동에 가장 고통받은 이는 어머니 안순왕후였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왕좌에 올리지 못한 서름에 더해 아들마저 온전한 가정을 이루지 못하고 후사를 볼 수 없는 모습을 보며 비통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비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끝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안순왕후는 며느리 김씨가 정신이 혼미하다는 이유를 들어 임금 성종에게 아들의 이혼을 청했고 결국 제안대군은 십사 세의 어린 나이에 첫 번째 이혼을 하게 됩니다.
왕족의 이혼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이후 제안대군은 박중선의 딸과 재혼했습니다. 박중선은 훗날 중종 반정을 주도하는 박원종의 아버지이자 막강한 권세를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순조로운 혼인 생활은 이번에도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제안대군이 갑자기 두 번째 부인 박씨가 여종들과 동성애적 행위를 했다는 충격적인 주장과 함께 이혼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추문이었으며 왕실 내부에서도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성종의 조사를 통해 부인 박씨의 억울함이 밝혀졌지만 제안대군의 기이하고 예측 불가능한 성향은 다시 한번 왕실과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결국 어머니 안순왕후가 또다시 나서서 며느리가 부모에게 불순하다는 이유로 이혼을 청했고 성종은 두 번째 이혼을 허락했습니다. 제안대군은 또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뜻밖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십칠 세가 된 제안대군이 갑자기 첫 번째 부인 김씨와의 재결합을 간절히 원한다고 요청한 것입니다. 성종이 만류하고 다른 새로운 아내를 주겠다고 했지만 제안대군은 완강했습니다. 새로운 아내를 얻을 바에는 평생 독신으로 살겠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성종에게 큰 고민을 안겨주었습니다. 성종은 자신이 정통 계승자였던 제안대군을 대신하여 왕위에 올랐다는 정통성의 부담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부담 때문에 제안대군의 후손마저 끊기게 할 수는 없다는 생각과 안순왕후의 간곡한 당부 때문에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결국 천사백팔십오 년 성종은 신하들의 찬성을 얻어 병이 완치되었다는 김씨의 재결합을 허락했습니다. 제안대군은 조선 역사상 유례없는 이혼과 재결합을 기록한 기묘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재결합 이후에도 그의 기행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사백구십팔 년 어머니 안순왕후가 세상을 떠나자 그는 평생 홀로 거처하며 여색을 가까이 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후사를 이어야 하는 왕족의 의무를 저버리는 당시 조선 사회에서 매우 충격적이고 극단적인 결정이었습니다. 그의 기이한 결혼 생활과 독신 선언은 높은 정통성 때문에 받는 정치적 압박에 대한 자기 방어 기제였을까요? 아니면 정말 타고난 어리석음이었을까요? 제안대군의 기이한 행동이 단순한 어리석음이 아니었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그가 지녔던 치명적인 정통성 때문입니다. 그는 예종의 유일한 적통이었기에 성종보다도 왕위 계승의 정통성이 높았습니다. 성종이 왕위에 올랐지만 제안대군이라는 정통성의 위협은 늘 왕실 내부에 잠재해 있었습니다. 이 시기 왕족의 높은 혈통은 축복이 아니라 죽음으로 가는 지름길이었습니다. 제안대군과 마찬가지로 정통성이나 총명함 때문에 화를 입은 왕족은 수두룩했습니다.
성종의 친형이었던 월산대군만 보더라도 그는 시를 즐기며 조용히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높은 정통성 때문에 늘 권력자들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월산대군이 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났을 때 일부에서는 정치적 압박으로 인한 스트레스나 독살설까지 제기될 정도로 왕족의 높은 혈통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았습니다. 이처럼 살벌한 환경 속에서 제안대군이 선택한 것은 철저한 자기 포기였습니다. 즉 총명함과 야심 대신 무해하고 어리석은 바보의 가면을 쓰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위장 전술을 뒷받침하는 단서는 바로 그의 모순적인 행위에서 찾아옵니다. 패관잡기에는 충격적인 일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종이 후사가 없는 그를 안타까워하여 궁녀를 보냈는데 궁녀가 잠든 제안대군을 건드렸을 때 신체적인 반응은 정상이었으나 잠에서 깬 그는 놀라 소리치며 더럽다고 외치고 물을 가져와 씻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신체는 건강했지만 정신적으로 남녀 관계를 극도로 거부했다는 모순적인 행위는 그가 스스로의 본능마저도 정치적 위험 요소로 간주하고 억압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그는 후사를 두는 것이 곧 왕권을 위협하는 또 다른 빌미가 될 수 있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는 정치나 학문과는 완전히 담을 쌓고 풍류에만 몰두했습니다. 성악을 즐기고 악기를 연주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복잡한 한문으로 된 문서를 배우지 않아 모든 공문을 한글, 즉 당시 언문이라 불리던 문자로만 써서 보냈습니다. 이는 그가 정치적 논쟁이나 역모에 휘말릴 수 있는 지적인 능력 자체를 의도적으로 숨기려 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의 바보 행각 중 가장 유명한 일화인 꿀떡 찌꺼기 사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굶주린 거지를 보고 쌀이 없으면 꿀떡 찌꺼기를 먹으면 되지 않느냐고 말한 것은 세상 물정을 전혀 모르는 무지함을 보여주는 발언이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권력자들에게 나는 왕위에는 관심이 없고 현실 감각도 없는 통치 능력이 전무한 바보라고 생각하게 하는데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극단적인 더러움까지도 연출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일부 야사에서는 제안대군이 옷에 똥을 묻히고 다녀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게 했다는 충격적인 일화까지 전해집니다. 이는 그가 권력자를 위협하지 않는 더러운 바보라는 이미지를 극단적으로 각인시키기 위해 얼마나 필사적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또 다른 서각디 사건은 그가 얼마나 철없는 인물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성종의 아들인 중종이 즉위했을 때 귀한 서각디를 보고 어린아이처럼 자신의 허리에 차고 나에게 하사해달라고 청했습니다. 중종은 이를 보고 웃으며 허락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자신이 명예나 권력 대신 장난감이나 탐내는 존재임을 보여주는 절묘한 자기 비하 연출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제안대군의 모든 행동은 일관된 방향을 향했습니다.
바로 나는 무해한 바보이므로 죽일 필요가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그는 왕좌를 향한 모든 야심을 포기하고 스스로를 광대로 만들어 가장 안전한 왕족의 자리를 얻어낸 것입니다. 제안대군의 기이한 행동이 단순한 바보짓이 아니라 고도의 생존 전략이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 중 하나는 바로 그가 겪었던 조선 최악의 피바람 속에서의 생존입니다. 그는 왕족이라면 누구나 희생될 수밖에 없었던 두 시기를 모두 무사히 넘겼습니다. 첫 번째 시련은 광기 어린 폭군 연산군의 치세였습니다. 연산군은 자신의 왕권을 위협하는 모든 왕족과 대신 심지어 이복 동생들과 친할머니에게까지 잔혹한 숙청을 가했습니다. 수많은 왕족들이 처형당하거나 유배를 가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제안대군만은 달랐습니다. 제안대군은 연산군보다 학렬이 높은 왕실의 정통 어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군 연산군은 그를 정치적으로 완전히 무해한 존재로 인식했습니다. 그의 바보 연기는 폭군의 잔혹한 경계심조차 피해가는 완벽한 면죄부가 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연산군은 제안대군에게 호의적인 태도를 취했습니다. 이 호의의 이면에는 제안대군을 유흥의 방패막으로 사용하려는 계산도 있었습니다. 연산군은 자신의 유흥을 위해 제안대군의 집을 뇌영원이라는 기생양성소로 만들어버리는 극심한 모욕을 주었습니다. 이처럼 왕족의 집이 폭군의 놀이터가 된 것은 비참한 일이었지만 제안대군은 아무런 저항 없이 순순히 받아들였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순응은 연산군에게 나는 절대로 당신을 위협하지 않으며 단지 놀이만 아는 무능한 존재라는 뜻을 가장 확실하게 전달했습니다. 제안대군의 집은 자신의 집에서 기르던 기생 중 가장 뛰어났던 장녹수를 연산군에게 빼앗긴 후 왕의 유흥장소가 되었습니다. 연산군 시대에 무사했던 왕족 중 가장 높은 정통성을 가진 인물이었다는 사실 자체가 그의 위장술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보여줍니다. 그는 이 굴욕을 받아들임으로써 자신의 생명을 지켰습니다. 두 번째 시련은 중종 반정 직후의 혼란기였습니다. 연산군을 몰아내고 중종이 즉위하면서 다시 한번 정치적 숙청이 벌어졌습니다. 연산군과 친분이 있던 많은 왕족과 인물들이 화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제안대군은 연산군 시절 내내 정치적으로 무해한 바보였다는 일관된 평가 덕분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중종 반정 직후 그는 전국 원종공신 일 등에 책록되는 영광까지 누렸습니다. 이 공신 칭호는 연산군을 몰아내는 데 직접적인 역할은 없었으나 나라를 안정시키는 데 공헌했다는 의미로 주어졌습니다.
이는 왕실과 대신들 모두가 제안대군을 높은 정통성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정치적 위협이 없는 왕실의 최고 어른으로 인정했음을 증명하는 공식 기록이었습니다. 제안대군을 둘러싼 바보인가 연기인가의 논란은 당시 사관들의 기록에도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중종실록의 졸기에는 성격이 어리석어서 남녀 관계의 일을 몰랐다고 기록하면서도 곧바로 덜어는 행사가 예에 맞는 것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거짓 어리석은 체하는 것이라고 하였다는 사관의 이중적인 평가를 공식적으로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행동은 늘 수수께끼에 쌓여 있었으며 당대 사람들조차 그의 진정한 의도를 두고 해석이 분분했습니다. 훗날 어우야담을 쓴 유몽인은 제안대군의 생존 전략을 명확히 단정했습니다. 제안대군은 역모에 휘말리는 걸 두려워해 바보짓을 하고 자손도 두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그의 모든 기행과 심지어 후사를 두지 않은 극단적인 결정까지도 철저한 자기 보신을 위한 계획적인 전술이었습니다. 자식을 두어 또 다른 정통 계승자를 만드는 것조차 왕실 권력 다툼의 빌미가 될 수 있음을 알았기에 스스로 혈통의 씨앗을 말리는 극한의 생존 전술을 택했던 것입니다. 제안대군이 왕자와 세속적인 욕망을 모두 포기하고 얻어낸 것은 가장 평안하고 긴 삶이었습니다. 그는 천오백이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 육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권력의 소용돌이 속에서 대부분의 왕족이 단명했던 시기에 육십 세까지 살았다는 것은 그의 생존 전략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를 증명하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에게 내려진 시호는 영효였습니다. 이는 부지런하지 않고도 이름을 낸 것이 영이요, 어버이를 사랑함이 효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이 시호는 그의 삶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왕족으로서의 정치적 공적은 없었으나 그 존재 자체로 왕실의 어른이 되었고 어머니 안순왕후에 대한 지극한 효심이라는 인간적인 덕목은 지켜냈다는 평가였습니다. 이 효심이야말로 왕좌를 포기한 한 인간이 유일하게 지켜냈던 진짜 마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묘소 위치 역시 그의 기이한 삶을 반영합니다. 제안대군은 왕실 묘역이 아닌 현재의 의정부 지역에 묻혔습니다. 그는 왕이 될 뻔했던 왕손이었지만 결국 왕 대접을 받는 묘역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는 그의 생애 자체가 왕손의 정통성과 정치적 소외라는 모순의 연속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평생 후사를 두지 않았기에 결국 양자 입하를 들였습니다. 흥미롭게도 제안대군이 살던 집은 그가 죽은 후 수진궁이라는 이름의 왕실 사당으로 바뀌었습니다. 후사를 두지 않겠다며 스스로 대를 끊었던 그의 집이 오히려 다른 왕족들의 영혼을 위로하는 왕실 사당이 되었다는 것은 역사가 만들어낸 기묘한 모순입니다.
그의 양자였던 이판은 생전에는 제대로 된 왕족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수백 년의 세월이 흐른 뒤인 천팔백칠십이 년 고종 때에야 낙풍군으로 추증, 즉 명예회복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제안대군 가문의 정통성이 사후에라도 인정받으려 했던 후대의 노력을 보여줍니다. 이로써 왕이 될 수 있었던 그의 높은 혈통은 비록 길고 험난했으나 결국 후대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제안대군의 이야기는 오백 년의 시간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져줍니다. 우리는 흔히 총명함과 성공을 동일시하며 능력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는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제안대군의 삶은 현명함을 숨기는 것이 진정한 지혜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칼을 들지 않고 스스로를 무력화하는 방식으로 가장 평안한 삶을 쟁취했습니다. 가장 어리석어 보이는 행동이 가장 지혜로운 생존 전술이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의 능력을 감추는 것이 가장 큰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내는 최고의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또한 인간적인 고독과 희생을 보여줍니다. 왕위 계승 서열 일 순위였던 그는 스스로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고독한 가면을 쓴 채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의 기행은 단순히 어리석음이 아니라 극도의 스트레스와 생존의 공포 속에서 피어난 비극적인 자기 방어 기제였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비극적인 이야기에서 권력의 무상함과 한 인간이 생명을 지키기 위해 감수해야 했던 고독과 인간적인 단절을 되새기게 됩니다. 제안대군은 비록 왕좌를 잃었지만 왕실의 재산을 풍족하게 누리며 예술과 풍류에 전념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정치적 무능함을 증명함으로써 경제적 안정과 문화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왕족으로서 누릴 수 있었던 가장 안전한 형태의 행복이었을 것입니다. 왕좌를 포기하고 세상이 바보라고 부르는 가면을 쓴 채 홀로 살아남은 왕자 제안대군. 그는 정말로 세상 물정 모르는 바보였을까요? 아니면 왕실의 피바람 속에서 가장 현명하게 살아남은 천재적인 생존의 달인이었을까요? 그의 삶은 권력보다 생명이, 명예보다 평안이 더 소중할 수 있다는 깊은 인생 철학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나라를 위해 두 번 팔린 비운의 공주, 의순공주의 한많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